전방산업으로 가는 게 얼마나 좋을까? 두 번째는 플랫폼 기업으로 가라. 운용사가 존재할 근거이면서 여러분이 존재할 근거이기도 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늘 존재해요. 혁신이 성장을 만들고 성장이 소득을 만들고 소득이 소비가 만든다면 소비 끝단도 우리가 말하는 고부가 소비는 이 선을 만들어. 근데 그냥 저부가 있지. 엔트리 산업. 자동차 살 때 엔트리 라인 있잖아. 우리가 말하는 A형 기업과 B형 기업, C형 기업 있지. A형 기업이 entry value line이 계속 올라오는 건, B형 기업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C형 기업은 entry value line이 사라져버리고 영원히. 우리는 A형 기업을 찾는 게 우리 길인데 ETF도 기본적으로 국가보다는 섹터가 지향적인 게 나는 맞겠다는 생각이 들고, 섹터도 두 가지 같아. 나는 혁신적을 기초로 한 또는 고부가 소비재는 그나마 오래갈, 여기 ETF를 만드는 소리 아니고 이거 이 위대한 기업의 질서의 문제야. 내가 진짜 만든다면 플랫폼 기업을 기초자산으로 한 ETF가 나는 가장 핵심적인 세계에 내라도 플랫폼 기반 비즈니스 모델은 굉장히 훌륭한 비즈니스 모델이에요. 플랫폼의 경로는 바뀌어. 옛날에는 이마트라든가 옛날 그 고전적인 유통 플랫폼이 좋았잖아. 그거는 우리가 찾을 영역이고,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는 혁신의 코드값은 ARK, 고부가 소비재에 대한 ETF는 아직 모르겠는데, 나는 플랫폼 비즈니스 같은 또는 거래소 ETF 같은 경우 나는 재밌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은, 이러한 자본주의 시스템을 이끌고 진보를 일궈내는 것은 그 시대의 위대한 기업입니다. 이것도 진실이고 사실이야. 그리고 위대한 기업의 생성 과정에 대해서 우리는 의심을 던져서 혁신이라는 테마를 찾아냈지. 그리고 고부가 소비재 등등을 찾아내는 길이 이 책의 상당 부분이고 우리의 의심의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고, 세 번째,
위대한 기업은 늘 바뀌지만 위대한 기업은 늘 존재합니다.
위대한 기업은 늘 바뀌어 또 늘 존재해. 왜 이 세 번째가 굉장히 중요하냐면, 위대한 기업이 늘 존재하기 때문에 불황이어도 시장을 떠나서 안 돼. 불황이어도 공포스러워도 우리 삶이 유지되는 한 삶의 파트너인 제품과 서비스 존재해야 되고, 제품과 서비스 존재하는 한 기업이 존재하는 거고, 기업이 존재하는 주식은 존재한다 라는 게 우리 논리잖아. 위대한 기업은 늘 존재한다는 의미는 어떤 경우에도 떠나지 말고 바로 두 번째, 바뀌는 위대한 기업을 찾아라. 이 자본시장 시스템이 존재할 근거이면서 운용사가 존재할 근거이면서 여러분이 존재할 근거이기도 해. 늘 존재해요. 그리고 우리는 늘 찾아야 돼. 이걸 부정하면 우리는 이 업 자체가 없어져야 마땅해.
그 위대한 기업의 주인이 되어 부자로 사는 건 우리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위대한 기업의 파트너가 되는 게 부자들은 아주 쉬운 길이라고 얘기했잖아. 위대한 기업의 파트너의 방법은 네 가지라고 얘기했어. 위대한 기업의 직원이 되는 것, 위대한 기업의 채권자가 되는 것, 위대한 기업의 거래 관계를 맺는 사람, 동업자 등등, 그리고 주주. 근데 그동안 우리 자본시장에서 30년 동안 동학개미가 있기 전까지는 이것을 방기했지, 많은 사람들이. 늘 부동산 읽어봐. 마지막 뭐야?
기업의 조직을 소유함으로써 그리고 오래 함께함으로써 기쁨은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투자자의 자세지. 위대한 기업이 그 권리와 의무를 행사해봤자 오래 함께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 이게 성공 방식이야. 투자의 성공 방정식. 어쨌든 오늘 2부 프롤로그는 여러분이 어디 존재하든 자본시장 시스템이 존재하는 한 이 글귀에 있는 끝단, 그 이면의 세상을 잘 이해하고 이 책의 거의 대부분의 내용은 이렇게 의심과의 재해석 해야지 진짜 맛이 나오는 책이다. 남들이 이 책을 가지고 의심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읽고만 있으면 너무 억울하잖아. 내가 가장 억울한 게 위대한 기업을 찾았는데 위대한 기업을 사지 않는 경우. 제일 억울하잖아. 차라리 공부 안 하는 게 낫지. 말만 해놓고 안 사. 보고 있으면. 제일 억울해. 말만 해놓고 안 읽어. 의심하지 않아. 그건 억울한 거야. 어떤 것도 의심해버려. 최근에 이제 배터리와 반도체 시장 산업은 크는데 그 산업의 주도권 싸움이 치열하게 있잖아. 아시아 질서가 세니까 반이 등장한 거야. 사회적 법칙이라고. 너무 셌어. 배터리가 없어서 난리 나고, 항상 세상은 정과 반의 싸움에서 합이 이루어지고, 유럽 자동차 왕국이 배터리가 없어서 이걸 못 사. 말이 되냐 그거? 미국도 맞아. 반도체가 없어서 못 산다. 사실 두 개 업종이 우리 시장을 리더한 업종인데 최근에 뭐 조금은 좀 걱정스러울 단계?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우리 기업의 질서 속에 해석할까라는 생각에서, 사실 배터리 이 질서 알아. 배터리 시장 커요. 수요지. 우리 항상 시가총액 예단할 때 수익력 곱하기 PER로 얘기하고, 수익력은 또다시 수요와 경쟁과 마진의 축으로 얘기하고, 경쟁은 두 가지 경쟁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수요가 있으면 경쟁이 치열해질 것이고, 그 경쟁이 치열해진 산업의 기업을 왜 사야 돼요? 그러면 뭐 할까요? 할 때 우리는 198페이지에 경쟁을 즐기는 기업과 함께하라 라는 메시지로 4개의 섹터가 있어. 경쟁을 즐기는 기업, 첫째는 high-end industry로 가라. 아까 말했듯이 entry value, 티코 같은 차 막 만들어내. 결국은 뭐야? 끝단에 있는 걸로 뭐 벤츠나 뭐 저 위로 사나. 두 번째는 플랫폼 기업으로 가라. 뭐 세 번째는 제조 플랫폼, ODM, 그리고 전방산업. 배터리 시장 좋은 단위가 모든 막 폭스바겐 내재화, 뭐 테슬라 내재화, 애플 뭐 하면 결국은 수요가 느니까, 그러면 그 경쟁 속에 내 물건을 파는 구도. 그 전방산업이겠지. 전방산업으로 가는 게 얼마나 좋을까? 옛날에 막 펀드가 엄청 팔렸어. 우리가 2000년, 2001년, 2002년. 펀드 때문에 증권사들이 눈만 뜨면 지점 내. 지점 내면 뭐가 제일 잘 팔려? 사모형 가구. 지점이 생긴다는 의미는 뭐야? 지점에 필요한 모든 생산요소 원가는 오른다는 소리야. 증권사 직원 스카우트하려고 막 비용 막 줘. 그래서 현상, 자, 배터리, 그 반도체. 지금 너무 잘 된다고 수요. 그럼 분명히 경쟁이 와. 사람은 욕심쟁이니까. 아, 반도체 배터리 없으면 안 돼요. 당연히 알지. 경쟁 오면 그 다음에 누구시 수많은 capa 증설에 필요한 오히려 소재 쪽을 눈여겨보는 게 우리의 질서라는 게 이제 198페이지 얘기야. 네 가지 경쟁을 즐기는 게 찾아라. 뭘 골치 아프게 생각하냐. 그런 얘기로 우리가 설명을 해야 돼. 원래 그 전기차 배터리도 별로 안 좋아하지. 비즈니스 모델이 그 별로다라는 얘기를 늘 했어. 별론데 PER 뭐 50 주고 뭐 60 주고 하는 걸 보면서 안 좋게 생각하는데, 거기다가 변동비는 엄청 세죠. 2030년 전 세계 2차전지 배터리 capa가 3000기가와트로 추정이 되는데 지금의 거의 뭐 20배 정도, 20배에 대한 원자재를 어떻게 소싱하냐? 리튬, 뭐 전해질, 분리막 어떻게, 그럼 원가는 오르고 공급량 나오면은 마진이 있겠어 그게? 그 마진이 없는 그 배터리에 뭐 PER 60 주는 게 나는 안 되는, 오히려 그러면은 배터리 앞으로 무조건 capa 늘 거야. 경쟁이 치열해질 거야. capa 는다는 소리고, 그러면 그 capa에 공급할 소재업체가 넣지 않겠어? 소재도 혹시 기술적 표준에 따라서 전해액을 바꿔버리면 전고체일 거고, 그럼 전해액은 영향가 없을 것 같고, 분리막은 필요할 것 같아? 뭐 존재성이지, 존재성. 그리고 진입장벽. 반도체도 마찬가지야. 반도체도 엄청나게 만들어내야 돼. 다만 문제는 반도체의 전략이 달라. 옛날에는 D램이라 메모리지만 자동차용 반도체는 사실은 아주 요거야, 요거. 불에 냉장고에 뭐 반도체 좋은 거 들어가냐? 안 들어가. 지금까지는 반도체 그 고사양 경쟁은 별도 영역이야. 삼성전자에 대한 10나노, 5나노 것은 시장 그냥 그대로 있어. 그냥 미세공정 냉장고에 들어간 반도체를 왜 그렇게 미세공정 5나노, 3나노를 쓰냐? 5나노, 3나노짜리는 TSMC라든가 삼성전자라든가 인텔이라든가 그 애들이 하는 거고, 나머지는 아주 뭐 20나노, 30나노, 10나노 애들 걸로 충족이 되는 거라고. 그러면 결국은 이것들을 개발하는 엄청난 파운드리, fabless, 그애들이 존재 속에 뭐 결국은 파운드리는 커지겠지. 다만 파운드리가 꼭 누구 것이 아니고 그런 속에서 경쟁을 즐기는 회사가 네 가지 꼭지로 돼 있어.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 많은 얘기가 나올 거야. 어떤 사람이 나올 때 아주 잘 된다는 얘기 시장에서 막 그 주가 뜬다고 그래. 그러면 그때 뭐라고 하겠어? 아, 수요 좋습니다.